자, 반갑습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테네브리스 솜니아라는 해외 2D 공포 게임이고요. 현재 데모 버전으로 다운로드가 가능한 게임이라고 합니다. 퍼즐을 풀며 끔찍한 생물들과 싸우면서 살아남는 것이 목표라고 하는데요. 게임 중간중간에 실제 배우들이 촬영한 영상이 나온다고 합니다. 재밌어 보여서 한번 들고 와봤고요. 이 게임의 한글 패치는 리인님께서 해주셨습니다. 정말 감사드려요. 그럼 어떤 게임일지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테네브리스 솜니아. 오, 도트 그래픽이 느껴지는데? 바로 가볼게요. 스타트. 매일 밤 같은 악몽을 꾼다. 전 남자친구가 끔찍한 괴물에게 살해당하는 장면을 보는 꿈. 헤어진 뒤 연락을 하진 않았지만 이 꿈 때문에 도저히 편히 쉴 수가 없다. 아, 헤어졌는데 이런 꿈을 꾸는구나. 연락을 시도했지만 그것마저 실패였다. 어? 그럼 좀 신경 쓰이겠는데? 하지만 아직 그의 아파트 열쇠는 가지고 있다. 아, 그래서 내가 찾아온 거구나. 그의 집은 3층에 있다. 헤어졌는데 약간 안 좋은 꿈 꾸면 뭔가 생각날 만하다, 그쵸? 연락도 안 받으면. 도트 그래픽이야. 오. 이반은 잘 있는지 보고 싶어. 이반? 현 남자친구인가? 뛸 수도 있네요. 오. 오피스텔인가? 아, 계단을 오르긴 너무 피곤해. 엘리베이터를 사용하는 게 낫겠어. 그렇죠. 현대인들은 엘리베이터 타야지. 여기는 뭘까? 스틸만 씨를 귀찮게 하고 싶지 않은데 3층으로 가는 게 낫겠어. 3층에 사는구나. 일단 가볼까요? 올라갑니다. 내가 떠나가기 전까진 우린 이곳에서 몇 년 동안이나 함께 살았다. 한동안은 우리 아파트라고 부르는 것을 관두고 그의 아파트라고 생각하기가 쉽지 않았다. 주머니에 들어있는 열쇠도 마찬가지인 것 같았다. 열쇠를 아직 가지고 있었나 보네. 더 이상 우리의 열쇠가 아닌 그의 열쇠인 셈이다. 그럼 왜나 여태까지 이걸 가지고 있었던 걸까? 미련이 남은 거지 어쩌겠니. <laughs> 이번에 절대 집에 가져가지 않을 것이다. 아, 이번에 확실히 인연을 끊으려고 그러나 보다. 여기인 것 같죠? 어, 아니야? 아, A호실이구나. B호실이면 옆에 있나 보네. 여기다. 똑똑. 아, 전 남자친구 이름이 이반이군요. 이반? 안에 있으려나? 노크했지만 대답은 없다. 그러니까 열쇠를 열어서 사용. 이젠 들어갈 수 있어. 들어가 보자. 별일 없었으면 좋겠다. 좋게 생각하자.
오, 집이 좋은데? 영화팬 둘이서 살던 전형적인 아파트에서 변한 게 없다. 오, 포스터 꾸며놓은 거 봐. 이쁘다. 뭐 이제 하나지만. 영화와 영화제 포스터다. 서로 취미가 맞아서 사귀었나봐. 이거는 뭐지? 영화학교에서 그이가 만들었던 단편 영화 포식을 보관하던 필름통이다. 아, 필름통이구나. 근데 왜 이렇게 돼 있지? 비어있다. 왜 바닥에 있는지도 모르겠다. 어? 누가 봐도 수상해 보이는 저문 저거 뭐지? <laughs> 일단 나중에 보자. <laughs> 여기 있으려나? 어? 여기도 수상해. 어떡하냐? 그럼 여기? 여기가 그나마 낫다. 끔찍한 냄새가 나고 있다. 이거 불나려고 해. 이거 꺼야 돼. 뭐지? 단편 영화다. 영화 필름을 태워버렸잖아. 어째서? 그이가 세상에서 가장 아끼는 작품이었는데 필름을 태우고 있었대. 부엌 조리대는 상당히 더럽다. 어이구, 엉망인데 집이? 여기 책이 있네요. 간접 표시된 문장이 있는 화학책이다. 타르타르산은 현상액의 형성 과정에서 색상을 변화시키는 데 사용되는 주요 성분 중 하나로 어쩌고 저쩌고 혈액 또한 철분이 풍부하며 뭐시기 비어있다. 이거는 뭐죠? 두꺼비집? 아, 퓨즈 상자? 야, 이거 혹시 불 꺼져서 내가 이거 다시 해야 되는 거 아니겠지? 거의 비어있다. 저온 보관해야 되는 현상액이 있는데 가장 비싼 것 중 하나였던 것으로 기억한다. 어? 주웠다. 아싸. 오, 이게 그렇게 비싸다고? 오, 중고나라에다가 팔아버려야지. <laughs> 아닙니다. 어디부터 가볼까요? 일단 여기부터 가볼까? 오른쪽은 너무 수상해 보여. 근데 저 커튼 뒤에 귀신 아닙니까? 누가 봐도? 유리에 금이 가있고 피가 묻어있다. 헉? 설마 주먹으로 부순 건가? 그런 폭력적인 사람은 아니었는데. 헐. 샴푸와 로션 사이에는 냄새가 지독한 현상액 같은 것들이 있다. 이반은 집 전체를 오염시키고 싶지 않았는지 여기에 보관한 것 같다. 만지고 싶진 않아. 여기도 있나? 이 캐비닛에 여러 물건을 보관하고 했는데 지금은 쓰레기로 가득 차 있다. 어? 저거 트로피 아니야, 트로피? 단편 영화로 수상한 트로피는 화장실에 버려져 있다. 헐, 뭐야. 이거 뭐지? 지하실 문 아니야, 이거? 내가 떠날 적에는 화장실이 보수 중이었지 마무리할 생각은 안 했던 것 같네. 아, 이거 덜 고쳤구나. 어? 뭐야? 이 렌치는 무거워 보인다. 뭔가에 쓸 수 있을지도 모르겠군. 렌치. 아, 여기 뭔가 있었는데? 기분 탓인가? 피해를 줄 수 있을 것 같다.
어? 아, 때릴 수가 있어. 아, 이렇게? 좀 느리네요. 이거 물리치료 하나? 물리테마 가나요? 이제 남은 방은 여기밖에 없다. <laughs> 어떡하지? 좀 더 들어볼까요? TV. 누군가 TV를 망가뜨렸다. 전혀 마음에 들지 않는다. 대충 이것만 보면 근데 강도가 들었거니 그런 생각할 수 있겠죠? 이 오래된 책이 왜 바닥에 놓여있지? 오래된 책. 1페이지와 9페이지만 읽을 수 있다. 나머지는 흐릿해서 알아볼 수가 없다. 완전히 말도 안 되는 넌센스다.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이반? 여기 있다. 오래된 책. 이거 뭐 라틴어 같은데? 디, 렐리, 어쩌고. 모스부호 아니야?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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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읽을 수 있다. 봅시다. 데시델리움은 유황의 상징과 다이아몬드처럼 붉고 단단한 라피스 픽터스 층으로 덮여 외부 세계에 차단되어 있다. 그곳은 오직 머시기에 의해서만 녹여낼 수 있다. 머시기를 얻으려면 타르타르산이 필요하며 이곳은 철에 길들여지고 햇빛의 축복을 받아야만 한다. 뭔 소리요? 아까 부엌에 타르타르산 뭐가 있었긴 했는데 이어지는 건가? 이게 끝이구나. 뭐지? 수상하다 되게. 트로피 하나만 남아있다. 이거 세이브는 없나? 결합하는 게 있네? 결합해서 어떻게 하는 거지? 일단 누가 봐도 수상해 보이는 이 문으로 한번 들어가 봅시다. 서재문이 열리지 않는다. 이상한 물질로 막혀있다. 적어도 피는 아닌데 단단하게 굳은 붉은 악수 같다. 이 안에 있는 거니 이반? 설마 여기서 말하는 그 물질인가? 어디야? 맞네. 붉고 단단한 라피스 모시기 층 외부 세계가 차단되어 있다. 그곳은 오직 머시기에 의해서만 녹여낼 수 있다. 힌트군요. 타르타르산으로 뭘 얻으래. 얻어가지고 녹여라 그거죠? 그럼 부엌으로 가야지. 부엌으로 let's go. 화장실이었고. <laughs> 이거 어디서 찍은데? 여기에 힌트 있거든요? 타르타르산. 혈액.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뭔가 더 얻어야 되나? 아니면 여기다가 이거를 써볼까요? 현상액. 여기서는 안 돼. 아, 여기 안 들어가 봤다, 그쵸? 여기 들어가 보자. 들어갈 수 있나?
침실이구나. 아침 햇살을 느껴보기 위해 항상 커튼을 열어두고 자려고 했던 기억이 난다. 하지만 그이는 얼굴에 내리쬐는 햇빛을 견딜 수 없어 했다. 뱀파이어요? 그래서 우리는 두 뱀파이어처럼 완전한 어둠 속에서 잠을 청했었다. 이 방에는 햇빛이 좀 필요할 것 같다. 열어볼까? 어이? 뭐야, 막아놓은 거 아니야? 판자가 되어져 있다. 블라인드가 작동하는 건 아니었지만 이거 말도 안 된다. 아래쪽 판자가 헐거워 보인다. 무거운 물건을 내리치면 제거할 수 있을 것 같다. 아, 렌치 가지고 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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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죠? 햇빛이 새어 들어온다. 이거 가지고 뭔가 하는 건가? 이 액자에는 그의 단편 영화 시사회에서 찍은 사진이 있었는데 지금은 사라졌다. 옷장. 별건 없고 테이블. 유리잔. 여기서 뭔가 만드나 보다. 이 침대에 대해서는 누구보다도 내가 제일 잘 알고 있다. 헤어진 뒤로 그이는 다른 사람과 지내고 있는 걸까? 뭐 내가 상관할 바는 아니지. 아, 뭔가 만들어야 될 것 같은데? 타르타르산을 어떻게 해야 돼? 어떻게 할까? 이거 피를 담아야 되는 거 아니야, 여기다가? 어? 진짜네? 이 피를 사용하게 될 줄은 몰랐어. 말라붙어서 유리잔에 어떻게 넣어야 될지 모르겠어. 어? 아야! 바보같이 유리에 베었다. 뭐 내 피를 쓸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됐어요. 내 피를 담았어. 그 다음에 이거를 결합하는 거야. 됐다. 그럼 여기에 뭔가 더 필요할 것 같다 그러죠? 이제 여기다가 햇빛을 쬐는 거지. 그럼 이제 뭔가 될 거야. 우리가 원하던 타르타르산 만들어지겠죠? 여기다가 쓰는 거지. 진짜네? <laughs> 좋은데? 오, 유리잔의 액체가 이상한 색으로 변해 많은 열을 발산하고 있다. 이것이 바로 머시기 머시기 용액. 보라색이네요. 만지면 위험할 것 같다. 산성 아니야, 산성? 산성 같은데? 이제 이거 가지고 여기 녹여서 들어가는 거지. 써볼게요. 사용. 과연 남자친구에게 무슨 일이 있었을지. 붉은 물질이 녹아내렸다. 이젠 들어갈 수 있다. 하지만 굳이 그래야 될까? 단순한 악몽이 아니었을지도 모른다. 근데 이거 누가 보면 무단침입 아니야? <laughs> 일단 들어가 봅시다. 어? 엥? 뭐야, 아무도 없잖아. 이건 뭐래? 사람 모양이다. 이게 무슨 일이지? 돌처럼 딱딱한 붉은 물질이 또 나왔다. 이거 사람 모양 아니야? 이건 또 뭐래? 그이는 이 상자에 단편영화 필름통을 보관했었다. 비어있다.
그이는 이 컴퓨터로 유명 웹사이트에 영화 리뷰를 올리곤 했다. 꽤나 가혹한 비평가라나? 화면이 부서져 있다. 화가 되게 많았나봐. 다 뽀개놨네. 이건 뭐지? 우리 사이가 최악이었을 때 이 화분을 샀었다. 아, 다 시들었구나. 관계가 시들어가고 있었기에 뭔가 피어나는 것을 보고 싶어서였다. 내가 떠난 뒤에 이반은 이게 죽을 때까지 내버려두었구나. 안 버린 게 어디야? 이거는 뭐래? TV 리모컨 테이블에 딱 붙어있다. 건전지도 없는 것 같다. 어차피 TV가 고장나서 쓸모가 없다. 별건 아니고 이반이 쓴 것 같다. 잊을 수가 없어. 아무리 애를 써도 줄리아를 못 잊겠어. 아, 주인공 이름이 줄리아구나. 줄리아가 떠난 이후 나는 그녀가 없다는 사실에 괴로워할 뿐이야. 그들은 줄리아를 있도록 도와주겠다고 약속했어. 첫 번째 단계로 엘리베이터를 타고 가장 낮은 층으로 내려가야 된다던데? 날 잊고 살아가려고? 무슨 짓을 한 거야? 어떤 미친 사람들하고 놀아난 거야, 이번? 바닥에 무언가가 있다. 녹색 초. 의식 같은 거 한 거 같은데 이상한 거? 단편 영화에서 사용한 의상들이다. 여기저기 흩어져 있고 몇 가지 없는 것들이 있다. 이반의 휴대폰, 바닥에 붉은 물지가 엉겨붙어 있다. 화면은 깨졌지만 휴대폰은 아직 작동할 수도 있지. 젠장 배터리가 끝났네. 못 쓴다 그거죠? 이거는 뭐야, 모자? 뭐 딱히 없죠? 안 하는 건 있어. 엘리베이터를 어? 어? 이상한데? 아까 안 이랬는데? 이상한데? 이거 뭐야? 잠겨있다. 문양이 새겨져 있다. 에? 나 어디로 온 거? 뭐야, 같은 집 아니야? 잠겨있다. 7. 어? 누가 문을 열었지? 실사다. 안 돼. 뭐가 나오려고. <laughs> 왜 그러는 거야? 헉! 그러지 마. 그러지 마. 얼굴이 두 개야. 와. 와. 때려야 돼. 뚝. 아. 뚝. 아, 잠깐만, 잠깐만. 야, 원거리로 때리는데 어떡하지, 이거 어떡하지? 원거리로 때려. 뚝. 잠깐만요. 얘 원거리로 때려. 아이고. 아이고, 나 사거리가 짧아. <laughs> 어떻게 잡아, 저거. <laughs> 옆으로 가야 되나? 아, 이거 또 봐야 돼? 아, 괴물 너무 불쾌하게 생겼다. 아, 건너뛰기 있어요, 갓게임. 야, 이거 어떻게 잡냐?
아, 대각선으로 때리면 되겠다. 뚝. 어! 뚝! 좋아. 무슨? 악몽 속에서 이반을 잡아먹은 괴물처럼 생긴 것이다. 헉, 진짜? 예지몽을 꾼 거야 그러면? 그를 죽였듯이 나도 죽이려고 했어. 내가 꿈꿨던 모든 것이 현실이었던 건가? 아니면 지금도 꿈을 꾸고 있는 걸까? 헐, 뭐야. 뭐지? 너무 무섭다. 헐. 여기서 아래층으로 내려가는 건가? 갑자기 맵이 바뀌었어요. 이거 내가 있던 데가 아닌 것 같아. 또 악몽 시작이군. 데모를 플레이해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벌써 끝이야? 근데 게임은 괜찮은데? 잘 만들었다. 실사가 의외로 퀄리티가 되게 좋았어요. 약간 실사의 모든 것을 다 넣은 그런 느낌이었어. 좋았는데요? 괜찮았는데? 데모인 게 정말 아쉽다. 자, 그러면 테네브리스 솜니아라는 해외 공포게임이었고요. 이거 정말 정말 재밌어 보이는 게임인데 아직까지 데모 버전이라서 살짝 아쉽네요. 정식 버전 나오면 정말 반응이 좋을 것 같습니다. 실사가 중간에 나오는데 정말 그 부분이 너무 무섭게 느껴져. 이질감이 느껴져가지고 더 무섭다? 아무튼 되게 재밌게 했고요. 그럼 여기까지 해볼게요. 재밌었습니다.